이제 목각 인형을 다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망의 수는 이제 13번만 더 하면 되네. 벌레는 다 제거해요. 매우 많음. 자, 이제 한번 모아봅시다. 21개죠, 목각 인형이. 21개니까 금방 한번 모아봅시다. 일단 여기 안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하나 없구나. 아, 저 방에 거기다. 거기 있다. 일단 여기는 없고, 여기 안에 하나 있죠. 여기 하나 있고, 여기가 목각 인형 여기 안에 있었네요. 그렇지. 어차피 금메달인데 아이템 필요 없지 않나요? 맞죠? 여기 목각 인형이 이쪽 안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 여기. 아이템 필요 없긴 한데 뭐 그냥 가져가는 거죠. 예. 있으면 뭐 나쁠 건 없으니까요. 여기 목각 인형이 이쪽에 있었죠. 예. 이렇게 그냥 가에 한씩 돌면서 가봅시다. 여기 목각 인형 이쪽에 있었죠. 아, 여기 출구구나. 매핑을 이상하게 해가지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가운데 쪽에 하나 있었지. 여기는 요 구석탱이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서랍 쪽에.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구석에 있는데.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순간이동 하지 말고 요쪽에 없고, 그 다음에 여기는 중앙에 문서 한 개. 목각인형은 없죠. 여기 없었고 한 바퀴 다 돌았으니까 이제 중앙으로 갑시다. 여기는 여기 곡 있는데 한번 해주고, 여기가 그 곡방 안에, 아, 여기 곡방이 아니라 여기 그냥 평범한 방이죠. 여기 먹었고, 여기 앞쪽 가서 여기는 곡방에 있었거든요. 곡방 여기였나요? 여기 요쪽은 이제 이런 방 안에 있었고, 여기 먹었고, 자꾸 이거 매핑을 까먹어가지고 자꾸 이제 왔던 데로 오게 되는데, 여기 목각인형 여기 있었는데 어디 있었더라?
잠시만, 이거 목각 인형이, 아, 여기 있다. 자꾸 이거 까먹네요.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 요새는 머리가 잘 안 돌아가서. 저기도 이제 독고이 옆쪽에. 맞죠? 외연도 나중에 클리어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칭호를 다 먹을 수 있어서. 맞아, 목각 인형 지금 37개인데 처음 값이 몇 개였더라? 이러면 얼추 다 먹은 거 아닌가? 보이는 거 일단 다 먹었는데. 여기도 먹었고, 이거 처음 목각 인형 개수를 좀 알아와야지 이런 사태를 좀 막을 수 있는데 말이야. 다 먹었네. 근데 문서가 2개 남는데. 아, 맞다. 문서 안 먹은 데가 있네. 예, 문서 어디냐면 어딘지 알겠어요. 하나가 거기였던 것 같은데. 중앙에 일단 하나 있어. 문서 위치가 좀 헷갈리네. 그래. 하나는 여기 있어. 하나는 여기 서람 위쪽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머지 하나가 어디였더라? 나머지 하나 기억이 안 나네. 나머지 하나? 거기 있다. 꼭지점. 쌍기역방. 쌍기역방 가자. 쌍기역방 어디 있어? 여기다. 여기 구석탱이 있잖아요. 끝. 됐고, 이제 10년으로 가죠. 예. 제가 이제 딱 머릿속을 딱 이제 되뇌어 보니까 딱 이제 거기 위치가 딱 잡히더라고요. 아, 맞다. 여기에 문서 있어, 지금 하면서. 예. 여기도 이제 가해 먼저 돌아가지고 한번 쫙 확인해보죠. 예. 돌아가지고, 아, 여기 씨. 바로 들어가지고. 어? 아, 아니네. 자, 수정구슬 좀 먹읍시다. 야, 문역 꺼내기 싫어가지고.
무녀 꺼내면 이제 또 귀찮아지니까. 일단 문서. 10년이 문서가 많아가지고 잘 기억해야 될 거예요. 카메라라도 좀 챙겨야 되고. 자, 목각인형. 여기도 그쪽에 목각인형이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아, 지금 이제 목각인형 보고 있어요. 목각인형 겁나 빠르게 모을 수가 있죠. 이렇게 하면. 여기 목각인형 여기 끄트머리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목각인형은 여기 이쪽에 있었어. 이거 무녀방에 있는데, 아, 이거 무녀방 들어가기 싫은데. 일단 보류. 아, 하필 이런 데 가버렸네, 이거. 아니, 방어템 좀 줘봐. <laughs> 아씨, 뭐 아무것도 없어, 이거. 방어템을 줘야 뭐 가사죠, 이거. 중앙. 나 여기. 두꺼운 장화. 아, 방어템을 안 주니까, 이게. 일단 문서, 목각인형. 맞다, 나 템을 보통을 가져왔구나. 아, 매우 많을 가져와야 되는데. 여기 하필 요 출구 쪽이랑 이게 많아가지고. 아, 일단 여기 확장 카메라 나오니까 카메라 챙기고 무녀 만나면 죽읍시다. 예. 가보죠. 여기 확장 카메라 먹어주고. 여기 하나 있었죠. 여기 있었던 것 같아. 여긴 없나? 여긴 없었던 것 같아. 여기 안쪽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바로 가죠. 여기도 이쪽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는 없었어요. 여기 없었고, 여기 목각인형의 중앙에 있었어요. 요쪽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서랍 위에 그냥 딸랑 위, 하나 얹어져 있던, 여기 있다. 이러면 일단 다 먹었죠. 외곽은 다 먹었고, 이제 중앙을 먹어야 돼요. 여기 목각인형이, 아, 그때 내가 안 먹고 나왔네. 아, 내가 그때 먹고 나왔어야 되는데 이런 거 좀 진작에 먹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예. 여기는 그 잠긴방 쪽에 하나 있었죠. 이대로 출구까지 가자. 이대로 출구 가서 출구 쪽에 그 무녀방을 안 걸리고 먹읍시다. 이거 먹어주고요. 이제 다시 거기로 돌아가요. 이러다가 이제 무녀한테 걸리면 그냥 죽죠. 수정구슬만 이제 바로 먹으러 온 거라서. 하필 무녀가 저기서 오네. 이거 목각형 여기 안에 있었죠. 아, 맞죠. 이거 무녀가 두 마리로 들어가지고, 예, 정말 귀찮게 되는데. 그래, 다행입니다. 따따라따따따다 따따따. 잠시만 이거. 갑자기 내정지가 오는데? 여기서 이쪽으로 가서 여기 꼭지점에 있는 거 바로 여기 먹어주고, 여기 가서 긁고 여기 문서 먹어주고 순간이동. 야야, 문서! 아! 문서를 먹어야지. 아, 문서를 안 먹으면 웃잖아. 나 여기 모강이요. 모강이 먹어주고 소정 리필해주고, 그리고 나중을 위한 거울 챙기지 말고. 예. 이거 어디야 이거? 아, 쭉 직진. 예. 쭉 달려 달려 달려서 다시 가요. 무지성, 그냥 무지성 플레이를 하고 있네요. 예. 아까 37개였죠. 37개였으니까 지금 20개 모았네. 하나 더 모아야 되네요. 하나가 어디였었죠? 여기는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다. 여기 문서 일단 여기 하나 있고요. 아, 이거 문서가 아니라 목각형 있고 문서가 여기 있어요. 이러면 28개로 다 됐네요. 문서는 근데 하나 안 먹었을지도 모르겠다. 아, 다 모았네요. 영집이 이제 하나 먹어놨고 목각형 하나도 안 모았네요. 아이템 매우 많음. 맞죠. 일단 목각형 금방 모으죠. 물론 이제 시간은 이제 한 20분인가 30분 소모되긴 한데, 그래도 이제 오랜만에 하는 제 실력을 테스트해보기 위한 정말 좋은 그런 시련입니다. 예, 요게 시련이죠. 여기는 일단 목각형 여기 중앙에 하나, 그 다음에 요거 순간이동해서 하나.
안녕하세요. 바로 해주고, 공회동 해주고, 바로 여기 하나. 바로 일단 외곽으로 가요. 여기는 문서 하나 있죠. 예, 문서 하나 있는데 여기 목각 인형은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일단 이거 먹고 생각합시다. 일자로 일단 쭉 가보는 거예요. 문서 있고, 여기 끄트머리 쪽에 안 먹었던 것 같거든요. 그냥 찍고 요거 해주고 해주고요. 뭐야, 나 이거 레버 안 내렸구나. 예. 그래서 이씨. 자, 레버 내려주고, 예, 뒤에 끄트머리 들어가서 카메라를 챙겨주고. 이게 아이템이 무한이 아니라 가지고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여기는 없었어. 여기는 없어. 여기 문서 그때 안 먹었어요. 먹지 말자 이거 안 먹었는데 가해를 일단 먼저 돌아주죠. 다다다다다. 여기도 안 먹어줘. 여기도 안 먹어. 빨리 열어. 그렇지. 가해를 일단 먼저 다 돌아주고요. 가해를 먼저 다 돌고 생각합시다. 바로 그냥 이제 하이브리드. 아, 맞죠. 근데 저 레이싱 게임 진짜 못해요. 예. 이제 요거는 이제 약간 4배속으로 숙련된 그런 거라서 그렇지, 저 레이싱 게임을 진짜 못합니다. 예. 무녀방이 여기였죠. 여기는 일단 여기에 문서가 하나 있고요. 문서가 하나 있고, 여기 아니고 이쪽에 하나 먹어주고, 여기가 이제 입구 구간 확인. 하나씩 확인하면서 가자고요. 여기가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긴가요? 예. 손전등은 먹고 가야지. 손전등 배터리가 다 해가지고. 여기 이쪽, 여기 안에. 그렇지. 잠시만요. 이거 이쪽이 뭐죠? 이쪽 위쪽에 목각이요 하나 있었어. 여기야. 아, 여긴가 보네. 여기다. 좋습니다.
목각인형 여기에도 하나. 대전머리띠로 하면 이제 좀 속도가 좀 이제 딱 적당해가지고 좋은데, 금메달 끼면 이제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속도가 주체가 안 된단 말이죠. 그럴 때는 좀 아쉽긴 해요. 자, 금메달이 확실히 엄청 빠르긴 해요. 4배속으로 하면. 요거는 요쪽에 이제 위쪽에 요게 올려져 있었죠. 여기 아 순간이동 해야 되네 이거. 순간이동 해야 되는 거 좀 아쉽긴 한데. 그냥 다 써버리고 가죠. 저게 어차피 문서는 없으니까요. 이것도 먹었고, 여기도 먹었고, 여기도 먹었고, 다 먹었죠? 자자자자자자자자. 그러면 한번 확인해볼까? 아까 58이었죠? 58이었으니까 79가 돼야 되네요. 4개 더 먹어야 되네요. 여기 아까 먹었고, 여기서는 이제 이쪽으로 가야겠죠? 안돼 먹었고, 앞쪽으로 가서 여기 위쪽에 안 먹고요. 이거 하나 해주고, 여기 먹었고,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통하면 가는 길이 이쪽도 먹었을, 이쪽 안 먹었다. 이거 여기 안쪽에 안 먹었어요. 제가 그때 이제 성형 열자하고 그냥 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여기 쪽에 있는 거 그때 안 먹었던 것 같아요. 예. 이러면 개수가 2개 더 먹어야 되네요. 어? 여기도 안 먹었다. 여기가 출구네요. 보니까. 여기도 안 먹었어요. 여기 문서 있는데 여기 아마 목각인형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예, 좀 위쪽에 문서 하나 있었고, 여기도 안 먹었다. 이쪽에 먹으면 끝이에요. 예. 이러면 79개 됐죠. Good good. 다 먹었지? 다 먹었고. 이제 성역. 성역은 그냥 처음부터 다 먹으면 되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성형만 하면 이제 달성률이 굉장히 많이 차올라 있을 거예요. 문서도 다 먹기 때문에. 여기 안 먹었죠, 그때? 나이스, 손전등. 가자, 가자. 아유, 바로 중앙은 좀 그렇지. 바로 중앙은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쪽으로 갑시다. 여기 레버 내려주고요. 이거나 먹어라. 골목 가서? 골목 가서 하는 게 좀 빠르긴 하겠네. 금메달 들고 일단 골목 가서 합시다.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도 그게 있었죠. 아, 속도, 속도가. 너무 답답해. 돌아가죠. 속도. 예, 속도가 너무 끔찍하네요. 너무나 끔찍한 속도. 아, 갑자기 급발진. 쫙. 바로 그냥 먹어주고요. 아, 여기, 그거 있잖아, 그거. 여기 문서도 있었는데, 여기. 여기 끄트머리 쪽에, 맞네. 팔미호 문서. 여기 목각인형 여기 끄트머리에 있거든요. 예전에 저거 못 찾아가지고 성형맵을 3시간 동안 돌아다녔는데. 잠시만, 여기 목각인형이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 목각인형 없었어. 여기 중앙인데 목각인형이 있죠. 제가 이제 안 먹었던 이유가 매핑하기 쉬우려고. 일부러 한번 여기 목각인형 하나, 문서 하나 하고, 여기에 위쪽에 문서 하나, 목각인형 하나 먹어주고, 여기 목각인형 여기 무녀방 안에는 없고요. 그래도 이제 성형맵은 무녀방 안에 목각인형을 안 넣어두니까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 순간이동막 먹기 전에 한 바퀴 다 돌고 먹읍시다. 여기 목각인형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 목각인형 이쪽에 있었어요. 90개, 이제 10개 남았어요. 따따라 다 돌았으니까 이제 거기 가서 먹읍시다. 다 돌았으니까 여기 가서 바로 획득을 해주죠.
여기 말고 없었죠? 이 방에는. 아, 이거 왜 모르겠냐, 이거. 이쪽에 없네, 역시. 단다란단단다. 먹어주고. 여기서부터 매핑을 또 새로 시작해봅시다. 여기는 이쪽. 일단 중앙 쫙 앞으로 그냥 쭉 가. 여기는 발광석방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하나 먹어주고. 자, 여기로 쭉 가면 이제 외곽 확인하고, 달배집 들어가지고, 여기도 문서랑 목각인형 하나씩 있거든요. 일단 손전등 없으면 답답하니까 하나 먹어주고, 여기는 목각인형은 없고 문서만 있는데, 그 목각인형 이 구석탱이에 달배집 확인. 그럼 여기서 쭉 직진 했을 때 무녀방이네요. 아, 카메라가 있어야 되네. 카메라 어디 없나요? 그렇다면 나 나름의 먹는 방법이 있지. 먹어주고 카메라 쿨 채우고, 쟤는 그냥 보냅시다. 여기도 먹었고. 이러면 다 먹은 거 아닌가? 아, 근데 하나 안 남았잖아. 하나 먹었네. 아, 그래, 여기다. 여기 문서 하나랑 목각인형 하나 있죠. 아이템 뭐 먹고. 문서도 일단 여기 있고. 여기. 파티 모드 먹은 것 같은데? 그럼 지금 수집 안 한 게 증오를 흩뿌리는 그림자한테 죽어야 되네요.